초중고 성적의 착시 현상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머님들께서 맨날 하시는 이제 상담할 때 하시는 질문이 왜? 왜? 초등학교 때는 잘했는데 중학교 때 성적이 안 나올까요? 그리고 중학교 때는 항상 90점대가 나오거나 성취 등급이 A였는데 왜 고등학교 가서 3등급이 나올까요? 이런 얘기를 상담 때마다 제가 거의 매일 듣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자, 이거는 이제 평가 기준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초등학교의 평가 기준은 매우 잘함, 잘함, 보통, 노력 요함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구별이 돼 있고, 제가 교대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들이 다 그 학교 선생님이세요, 초등학교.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저 네 가지 단계 중에 노력 요함을 받는 학생들의 비율이 얼마나 되냐, 학교에서 뭐 지침 같은 게 있냐 했더니 얘기를 해주는 게 노력 요함을 10% 이내로 주라고 학교에서 얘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왜냐면 노력 요함이 많으면 어머님들께서 이제 컴플레인이 학교로 오잖아요. 그래서 노력 요함을 10%를 주고 매우 잘함과 잘함의 비율을 60% 이상 주게끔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험 자체도 쉬울 수밖에 없는 거죠, 학교 시험이. 그래서 기준 자체가 관대하고 노력 요함 비율이 10% 이내가 되고 절대평가적 성격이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를 하는 학생이라면 대부분 그 60% 안에 들 수 있게끔 매우 잘함 또는 잘함이 나오게끔 시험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제 꿈과 희망의 시기죠, 초등학교 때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초등학교 때 60%가 매우 잘함과 잘함인 상황이었는데 중학교를 가게 되면 어떻게 바뀌냐면, 자, 이제 성취 등급 A, B, C, D, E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90점 이상이 A가 나오고 80점 이상이 B, 70점 이상이 C, 그리고 이제 50점 이하가 E 등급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보다 세분화가 되었고, 이제 절대평가긴 하지만 저 A, B, C, D, E의 비율이 20%씩 돼요, 거의. 시험마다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상대평가적인 성격이 좀 증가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점점 중1 때부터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금파중학교의 2019학년도 2학년 성취도 예시인데, 여기 수학을 보시면 A가 23%, B가 20%, C가 11%. 그러니까 대략 20%씩 나눠 갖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가 알아보기 쉽게 도표로 정리를 했어요. 보시면은 초등학교 때 매우 잘함 60%, 보통이 30%, 그리고 노력 유함이 10%밖에 없었는데 이제 이 아이들이 60%의 아이들은 자기들이 다 학교 시험 보면 이제 95점 받고 하나 틀리거나 아니면 100점 맞거나 하니까 다 같이 잘하는 줄 알고 있다가 아까 1부에서 대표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점점 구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매우 잘함 또는 잘함이었던 60%의 아이들이 중학교가 되면 성취등급 A, B, C 이렇게 구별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그럼 이제 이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가면 어떻게 되냐? 자, 역시 고등학교 자녀분 두신 어머님 계신가요? 그럼 잘 아실 텐데, 자, 고등학교는 완전한 상대평가고 9등급제인 거 아시죠? 그래서 1등급이 4%, 2등급이 11%까지, 그리고 3등급이 23%, 그리고 9등급까지 있는데 이제 마지막 9등급은 뒤에서 4등이 9등급이거든요. 그래서 한 학년 350명 기준으로 보셨을 때 전교 12등까지가 1등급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 반에 한두 명 정도 1등급이 되는 거고, 전교 40등까지 2등급, 그리고 반 3, 4등까지가 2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3등급은 70등까지, 그러니까 반에서 일단 10등이 넘어가면 3등급 이상 나오기가 어려운 거죠, 아이들이. 그럼 이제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제 중학생들이 고등학교를 갈 때 어떻게 됐는지를 보여드리면, 자, 여기 지금 60%까지밖에 안 났거든요. 뒤에 더 있는 거 아시죠? 자, 성취등급 A, B, C였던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 성취등급 A가 나오는 아이들이 20% 정도 되고, 이 아이들은 이제 보통 학교 내신을 다 맞든지 아니면 하나 틀리던지 이 정도 이제 다 같이 잘하면서 잘하는 줄 알고 서로 이제 같은 아이들인 줄 알고 어깨동무를 하고 놀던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가게 되면, 자, 1등급 4%, 2등급 11%, 3등급 23%, 이 성취등급 똑같이 A였던 애들이 1등급, 2등급, 3등급으로 나눠지게 되는 거거든요. 1등급, 2등급, 3등급의 대학에 가게 될 때 그 학교는 차이가 좀 크죠. 그럼 이제 그 등급들을 가지고 대학교를 어디를 가게 되는지 제가 대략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게 입시제도가 수시도 있고 정시도 있지만 대략적인 거는 추정이니까 그거 감안하고 보시면 되고요.
자, 1등급 의치한, 과기원, 뭐 서울대 연고대 대략 1.3등급까지. 그리고 이제 서강대, 한양대, 뭐 교대, 그 다음에 성대, 시립대, 경희대, 중앙대, 홍익대. 그래도 아직 여기 2등급까지는 이제 우리가 명문대라고 부르는 학교들이 있죠. 점점 3등급 넘어갈수록 여기까지도 아직 괜찮고. 자, 이제 근데 5.5등급이 이제 넘어가기 시작하면 광역시권이 아닌 지방대를 가야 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한 그림에 보면 이제 좀 더 적나라하게 드러나는데요. 자, 초등학교 때 매우 잘함이었던 60%의 아이들이 중학교, 고등학교로 올라가면서 그리고 최종적으로 대학에 진학할 때 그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는 다 같이 매우 잘함, 잘함이었던 아이들이 의대부터 극동대까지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혹시 광역시권 제외한 지방대를 보낼 계획이신 학부모님 계신가요? <laughs> 없으시죠? 그래서 우리가 소위 보내고 싶어하는 명문대들을 보내려면 최소한 초등학교 때는 당연히 매우 잘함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중학교 때는 성취등급 A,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는 3등급 안쪽이 나와야 일반고 기준으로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적이 떨어진 게 아니고 이게 잘한다고 착각을 하고 있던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구별이 안 되고 있었던 거예요, 아이들이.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셨는데 100점인데 똑같은 100점이 아니었던 거죠, 중학교 내신들이. 그래서 초등학교 때 매우 잘함을 받는 아이는 서울대를 갈 수 있어요. 근데 그 아이가 광역시 밖에 지방대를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학교 때 성취등급 A인 학생은 당연히 서울대를 갈 수 있지만 그 아이가 인서울을 못할 수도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초등, 중등에서 학교 시험을 넘어서 심화가 필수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시험 기간에 이제 아이들 가르칠 때 어려운 문제를 섞어서 내면 아이들이 이런 거 왜 풀어야 돼요? 시험에 나오지도 않는데, 이런 얘기를 중학생들이 특히 2학년 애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그럴 때마다 항상 그 수능 모의고사 30번 문제를 보여주면서 자, 너는 이런 걸 해결해야 된다. 그럼 아이들이 아 이러면서 이제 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심화가 필수고, 선행도 필수인데, 자, 근데 선행은 그냥 진도만 나가는 게 아니라 심화로 선행을 해야 돼요. 최소한 센 C단계 이상까지 되는 선행을 해야 그게 의미가 있는 선행이고, 솔직히 진도만 이제 가끔 상담을 하다 보면 어머님들께서 왜 진도를 빨리 어디까지 빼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신 어머님들이 계신데, 솔직히 중1부터 중3까지 학생이 조금만 받쳐주면 진도만 나가라고 하면 기본 연산 수준의 문제집으로 1년도 안 걸려서 거의 고1까지 나갈 수 있어요. 근데 과연 그 학생이 중2, 중3, 고1 시험을 봤을 때 어느 정도의 성취도가 나올지 생각하면 사실 그건 의미 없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그런 식으로 선행을 나가면 아이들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기의 진도가 어떤 자기의 실력이라고 착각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3학년까지 간 애들은 2학년 거를 복습을 하라고 하면 별로 안 좋아해요. 어머님들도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그래서 2학년이 부족해서 그걸 시켜야 되는데도 거기를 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선행이 논스톱 기관차라고 하신 이유가 백을 하기가 어려워서 그래요. 학생들이 부족할 때. 그래서 애초에 나갈 때 철저하게 다지고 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